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사람들과 관객들과 소통하는 것들이 한결 편해 보이더라고요. 뭔가 좀 되게 스스로 좀 즐겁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 혹시 그런 변화가 있으신 건지 그렇다면 그러한 뭐 계기가 있을까요?
네. 이제 점점 예전보다는 제가 많이 생각도 좀 정리가 됐기도 했고요. 물론 지금도 많은 고민을 하고 또 많은 생각을 정리하고 있긴 하지만 늘 그렇긴 했지만 조금은 제가 배웠던 것이나 혹은 제가 느꼈던 거에 대해서 좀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다면 그게 또 어떤 저로 인해 좋은 어떤 영감을 받으실 수 있다면 좀 이제 저도 30 후반이니까요. 그런 생각도 하고요. 서로 제가 물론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는 건 아니고 어린 분들한테도 배울 점도 많고요. 언제나. 그래서 어쨌든 사회적인 어떤 책임감 같은 것도 있고요. 이제는 나도 말할 때가 됐다라고 느끼는 지점도 있고, 그리고 사실 진짜 편해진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들이 좀 정리되기 시작하면서 아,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뭐랄까 나쁘지 않다? 그냥 건전하지 않진 않구나 라고, 내가 하는 생각들이 건전하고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20대 때는 무슨 얘기를 해도 제가 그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에이, 이게 어린 게 뭘 알아? <laughs> 그럴까봐 막 얘기도 많이 안 했던 것 같고, 잘 모르는 거에 대해서 함부로 좀 말하기를 꺼려했던 지점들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최근에 마음속에 저장하시는 걸 보고 아, 정말 관객들과 대시는 게 편하구나.
그러면서 오는 부작용들이 제가 편하게 있으니까 막 시키시더라고요. 네, 예전에는 잘 안 시키셨거든요. 근데 막 즉석에서 보통 저희도 그런 거 할 때 대본을 가지고는 해요, 기본적으로는. 그렇지만 또 대본, 예전에는 제가 막 불편해하니까 대본대로 거의 가셨는데, 저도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특히 그런 거 할 때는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쁨을 드릴 수 있다면 웬만하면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정말 취향이랑 너무 안 맞아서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마흔이 될 텐데 좀만 있으면 네. 제가 그럴 땐가 싶기도 하고 네.
아닙니다. 그 모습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20대 때는 오히려 더 안 했던 건데 네.
그 검은사제들 즈음의 인터뷰를 보면 예전에는 두려움이 컸는데 지금은 나에 대해서 믿음이 많이 생겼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그 이후로 여러 작품들을 내놓으셨는데 그 믿음은 여전히 유효한가요? 아니면 혹은 더 커졌나요?
늘, 그때랑 지금이랑 틀려진 거, 달라진 건 없는데요. 네, 달라진 건 없습니다. 대충, 네, 대충
<laughs> 플러스 마이너스 저기 똑같나요? 그때랑 똑같나요?
예, 그때보다 더 많이 공부하고, 네, 더 많이 고민했고, 네, 그런 거죠. 네.
그런 공부나 고민의 결과물들이 작품으로 드러나는 것 같아요. 1987 같은 영화의 캐스팅 과정을 봐도 그렇고 좀 자신의 영향력을 영화 산업 안에서 어떻게든 긍정적으로 좀 활용하고 싶다는 의지가 저는 좀 읽혔었거든요. 어떤가요?
네, 저는 예전부터, 데뷔 때부터 약간 그런 사명감 같은 게 있었는데요. 그건 물론 제가 더 이제 안정적이 됐을 때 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그걸 이제 실천하고 있는 거고, 비단 꼭 영화 산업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나 사회적으로나 네, 많이 네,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은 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우치나 의형제 이후에는 좀 현장이 편해졌고 검은 사제들은 배우로서 스펙트럼을 넓고 깊게 가져가는 과정에 나온 의미 있는 결과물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다면 이번에 골든슬럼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미의 결과물일까요? 강동원 씨라는 배우한테.
잠깐만, 뭐라고요?
<laughs> 골든슬럼버는 어떤 의미의 결과물일까요?
아니요, 그 전에 대답, 예, 예.
전우치나 의형제 같은 경우는 현장이 편해졌고 그 작품들로 인해서.
아, 예, 예, 예.
예.
어쨌든 이게, 제가 또 오랜만에 제가 극을 끌고 가는 역할이고요. 네. 그 전에 전우치가 있었고, 극을 끌고 가는 역할을 맡는 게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전체를 다 끌고 가는 혼자서.
뭐 약간 이제 그런 지점에서 나름 어느 정도 또 합격점을 주고 싶은 지점도 있고요. 물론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야겠지만, 네, 그렇습니다. 네.
어쩌면 오늘 이 자리는 검은 사제들도 보고 골든슬럼버도 보신 분들이 많은데 개봉한 지 시간이 많이 지난 영화를 아직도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건 배우로서는 행운인 것 같아요. 특히 검은 사제들 같은 경우에는 영화 개봉 때부터도 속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오늘 모여주신 분들이 좀 가장 궁금해하는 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속편에 대해서 혹시 이후로 이야기가 오간 게 있나요?
얘기만 오갔어요. <laughs> 네.
어떤 얘기들인지 살짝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속편 만들자 그냥 그 얘기만 오가고 뭐 시놉을 쓰네 마네 이러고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저도 약간 아이디어를 냈던 적도 있었고, 네, 제가 어디에서 예전 기사를 찾아봤는데, 아마 그 검은사제들 준비할 때 찾아봤던 기사였던 것 같은데, 그거를 영화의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나가면 어떻겠냐 뭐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있었고,
어떤 기사인가요?
그게 만약에 진짜 영화에 쓰인다면은 스포일러가 될 텐데. <laughs> 그냥 어떤 그 약간 뭐랄까 초자연적 현상이 실제로 일어나서 기사화된 적이 있더라고요. 그게 유럽이었나? 이제 기억도 가물가물하네요. 유럽이었나? 어디서 이거 뭐 검은 사제들 얘기니까 제가 뭐 이거를 믿어서 하고 뭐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저는 기사에 났던 제 걸 읽었던 제 기억을 그냥 토대로 하는 얘기고요. 제 기억으로는 한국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외국에서 부마이식을 하다가 사라졌댔다. 뭐 그런 기사를 봤었는데 정확하지 않습니다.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네, 그 얘기를 뭐 시작으로 해서 뭐 하면 어떻겠냐 뭐 이런 얘기도 해보고 여러 가지 그냥 아이디어 중에 하나였었어요.
많은 분들이 검은 사제들 속편에 대한 떡밥이 없어서 기근의 시간들을 보내고 계셨는데 기다리면서 좋은 떡밥이 <laughs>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같은 영화사인데요. 영화사 대표님한테 여쭤보시면 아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사에 대한 아이디어도 주시고 골든슬럼버도 원작에 대해서 제작사에 먼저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영화나 소설을 보고 영화에 대한 아이디어를 좀 가까운 동료분들과 자주 나누신다고 들었어요.
예, 그게 뭐 거의 만나면 하는 얘기가 그런 거밖에 없죠, 사실. 예.
그럼 혹시 기획자로서 강동원을 좀 흥미롭게 한 이야기나 뭐 인물 같은 것들이 최근에 있었나요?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고 시간 날 때 짧게 시간이 주어질 때는 시놉도 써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세트에서 시간이 좀 많이 남을 때가 있어서 시나리오도 좀 써보고 그랬었는데 다 쓰고 나니까 못 읽겠어가지고 이 디테일을 다듬어야 되는데 못 하겠어가지고 일단 영화 촬영 지금 일랑이라는 영화 찍고 있는데 다 끝나면 한번 다시 도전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본인의 시나리오로 기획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확실히 있으신 거네요?
아니요, 저는 제가 시나리오를 쓰고자 하는 의지가 없었는데 시놉을 쓰다 보니까 트리트먼트를 써보고 싶고, 아니, 써보고 싶었던 것도 아니에요. 그냥 쓰다 보니까 생각이 나서 덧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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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트리트먼트 한 30페이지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30페이지요?
예. 그래서 이거 저게 제가 막 헷갈리는 거예요. 너무 헷갈려서 좀 씬을 구분하자 이러고 구분하고 났더니 한 50페이지? 그리고 쓰다 대사를 좀 써볼까 이러더니 한 70페이지 돼버리더라고요.
거의 다 쓰셨는데요?
거의 다 썼죠.
조금만 더 쓰면 되겠는데요?
다 쓰고 읽어봤는데 좀 이게 그 사건 전개나 이런 게 좀 앞뒤 안 맞고 대사도 너무 유치하고 이래가지고 일단 시간 좀 날 때 좀 더 정리를 좀 해보고 다시 해보고요. 마음에 안 들면 버려버리려고요. <laughs> 네.